네, 여러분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네, 베팅마스터 채널에서는 주중 프로토 그리고 승무패 로또 게임을 공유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멤버십 추천 경기는 계속해서 올킬, 그리고 역시 보이시는 이미지는 제가 어제자 카페와 그리고 커뮤니티 멤버십 링크로 보낸 경기 내역, 세이부와 라쿠텐, 라쿠텐의 승리, 그 다음에 지바 롯데와 오릭스, 오릭스의 원정승, 그 다음에 신세계와 기아의 경기는 기아의 역배당, 키움과 두산의 경기는 두산의 승리, 한화와 NC, 보시는 바대로 NC의 승리를 추천드렸고, 일본 축구 역시 31번 시미즈와 감바 오사카의 경기는 무패, 패로 적중되었으므로 37.0배가 적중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경기를 모두 멤버십 구독자님들에게 실제로 보여드린 내역이고, 다음 보시는 화면은 역시 제가 직접 베팅을 해서 마친 적중시킨 적중 내역입니다. 이것은 뭐 자랑보다는 실질적으로 인증샷을 보이지 않고 말로만 하게 되면은 대부분 또 믿지 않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저 역시도 제가 추천한 경기를 똑같이 거의 주력 두 폴 정하고 나머지 다 폴로 해서 구독자님들하고 똑같이 베팅을 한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현재 화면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매일 커뮤니티 링크로 멤버십 구독자님들하고 경기를 공유한 어제자 역시 삼성의 승리와 뉴욕 메츠의 일반승, 그 다음에 역시 삼성의 핸디승, 그리고 요코하마 마리노스의 승 적중시켜드렸고, 그리고 오후에는 역시 오릭스를 축으로, 일야의 오릭스를 축으로 기아의 포렌승, 역시 오릭스의 충으로 기아, 두산의 원정승 각각 추천드려서 적중시켜드렸으며, 금일자는 역시 VIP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요미우리 97번 요미우리 승가, 아직 경기가 시작되진 않았지만 107번 OK금융의 핸디캡 승리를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역시 추천 경기 내일자 추천 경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자 추천 경기는 251번 마이애미와 시카고 컵스의 매치업입니다. 마이애미가 최근에 타력은 시카고보다 집중력에 앞서면서 금일자 경기에서도 원정 시카고가 역시 고전하는 경기로서 최근에 시카고는 팀의 어떤 주축 선수를 대거 트레이드하면서 상당히 전력이 약화가 된 상태입니다. 금일자 마이애미가 홈에서 1.63 배당을 가지고 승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역시 254번 텍사스 레인저스와 오클랜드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 역시 최근에 오클랜드가 타력을 완전히 회복하면서 상승세를 타고 있으므로 텍사스의 홈 선발 조던 나일즈가 고전할 것으로 예상되므로 역시 이 경기 역시 선발의 매치업 그리고 최근 타력에서도 상승세의 오클랜드가 충분히 텍사스를 제압할 수 있는 경기로서 오클랜드의 일반승 그리고 핸디캡 승리까지 가능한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일단 구독, 좋아요, 그리고 보다 적극적인 승부를 원하신다면 멤버십 베팅마스터 멤버십으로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영상 하단에 제가 베팅마스터 비공개지만 최근에 이제 한시적으로 공개를 하고 있으므로 카페 링크를 달아놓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와서 좋은 경기를 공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멤버십 VIP로 참여하시는 구독자님들에게는 횟수에 제한 없이 실시간으로 오전, 오후 그리고 중간중간에 고배당 경기를 계속해서 주력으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최상의 채널, 타 채널과 비교 불가입니다. 영상 하단에 카페 링크 참조하시고 들어오셔서 카페에서 좋은 경기 같이 공유하시면서 자, 모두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더 좋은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